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구십팔 쪽의 이항분포와 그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탐구활동 보시면 한 개의 동전을 던지는 시행을 삼 회 반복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해보자. 일 번 각 시행의 결과는 몇 가지인가 라고 했습니다. 동전 던져서 나올 수 있는 결과는 앞면 아니면 뒷면 총 두 가지가 되는 걸 알고 있고요. 이 번 앞면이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로서 같죠. 그리고 각 시행에서 앞면이 나오는 사건은 서로 독립인 것은 앞에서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할 때 표를 완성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앞에서 했죠. 어떻게 합니까? 세 번 중에 앞면이 영 번 나오는 건 세 번 중에 영 번 하고 앞면이 영 번, 뒷면이 세 번 이렇게 계산하죠. 따라서 계산하면 팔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앞면이 한 번 나온다는 건 어떻게 계산합니까? 세 번 중에 한 번 나왔다. 앞면이 한 번, 나머지 뒷면은 두 번. 계산하면 팔분의 삼이 됩니다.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은 어떻게 되죠? 세 번 중에 앞면이 두 번, 앞면이 이분의 일이 두 번, 뒷면이 한 번. 계산하면 팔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앞면이 세 번 중에 세 번 다 나올 확률은 어떻게 계산하죠? 세 번 중에 세 번 다 앞면이 나오고 나머지 뒷면은 아, 이분의 일이죠. 나머지 뒷면은 영 번 나왔다. 실제로 계산하면 팔분의 일이 되는 것을 앞에서 배웠습니다. 위에서 구한 것처럼 각각 x값에 따라서 확률은 이렇게 독립시행의 확률을 따르게 되죠. 일반적으로 각각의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P로 일정할 때 전체 n번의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면 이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n번 중에서 영 번부터 n번까지 골고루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독립시행에서의 확률 x의 분포는 이렇게 나타난 걸 알 수 있죠. 앞에서 푼 것처럼요. 그러면 위표의 각 확률 이것들의 합을 계산하면 이렇게 표시되는데요. 이 확률의 합이 일이죠. 그런데 앞에서 이항 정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것은 요 왼쪽 부분, 요 부분은 사실은 P 플러스 Q의 n제곱을 전개한 형태와 같죠. 따라서 여기에서 P 플러스 Q는 앞면이 나올 확률과 뒷면이 나올 확률의 합은 전체 확률이 되고요. 그것의 확률의 합은 일이기 때문에 일의 n제곱이 돼서 일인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이항 분포라고 합니다. 항이 두 개짜리라는 말인데요. 다시 말해서 시행의 결과가 두 가지, 다시 말해서 성공 또는 실패만 있거나 앞에서처럼 앞면 아니면 뒷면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일어나는 경우에는 이럴 때 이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이항 분포라고 합니다. 이 시행을 유한번 반복하게 되면 각 시행이 독립적인 것이고 이런 시행을 베르누이 시행이라고 하는데요. 이항 분포는 베르누이 시행을 n번 독립적으로 반복할 때 성공한 횟수에 대한 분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면 이항 분포는 시행 횟수 n 그리고 각각의 시행에서 사건이 일어날 확률 p 이 두 개가 정해져 있다면 기호로 이항 분포할 때 b를 따와서 b의 전체 시행 횟수 그리고 한 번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일어날 확률 p 이렇게 짝을 지어서 표시를 하고요. 확률 변수 x는 이항 분포를 따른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b는 binomial distribution 해서 이항 분포에서 b자를 따온 게 되겠습니다. 예, 지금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옛날에는 확률 변수 x가 이항 분포를 따르면 물결, 물결 무늬로 이렇게 따른다 하고 이항 분포 n의 시행에서 한 번 시행의 확률 p이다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자, 보기 보겠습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네 번 던지는 시행에서 지금 전체 시행 횟수가 네 번입니다. 독립 시행에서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습니다. 일의 눈이 나온다 안 나온다 이항적인 상황이죠. 그러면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 여섯 개 중에 한 개니까 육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한 번의 시행에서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이 육분의 일로서 p가 고정되어 있고 전체 시행 횟수 n이 사이기 때문에 이항 분포를 따른다 할 수 있고요. 기호로는 b에다가 전체 시행 횟수 그리고 한 번 시행할 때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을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를 이런 꼴로 나타내시오 라고 했습니다. 일 번 한 개 주사위를 여덟 번 던집니다. 전체 시행 횟수 n이 팔이란 얘기고요. 삼 이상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x가 일어날 확률 p는 어떻게 됩니까? 삼 이상의 눈이 나온다는 것은 삼, 사, 오, 육이 되고요. 전체 여섯 개 중에 네 개니까 확률은 육분의 사, 다시 말해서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러면 일 번의 경우에는 n이 팔이고 p가 삼분의 이로서 고정되어 있고 삼 이상의 눈이 나온다 안 나온다 이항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항 분포를 따른다라고 할 수 있죠. 표시하면 어떻게 되죠? B하고 n 대신에 팔, p 대신에 삼분의 이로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국수를 주문하는 손님의 비율이 전체의 국수 주문하는 손님의 비율이 전체의 삼십 분, 삼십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확률로 나타내면 십분의 삼이 되겠죠. 백분의 삼십이니까. 그리고 어느 식당에서 이백 명의 손님 중에서 국수를 주문하는 손님의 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국수 주문할 확률 십분의 삼과 전체 몇 명, 전체 시행 횟수 이백이라고 보면 되겠죠. N이 이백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번은 N은 이백이고 한 명당 국수 주문할 비율이 십분의 삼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항분포이고 이항분포로 나타내면 이백, 십분의 삼을 따른다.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예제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적 명중률이 칠십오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어느 클레이 사격 선수가 네 번을 사격할 때 세 번 이상 명중시킬 확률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확률 변수 x를 먼저 잡고 시작해야 되겠죠. 네 번의 사격 중에서 명중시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겠습니다. 이 말이 적혀야 x가 정의됩니다. 자, 그러면 x는 명중시키는 횟수인데 지금 한 번에 사격해서 명중시킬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니까 비로 나타내면 어떻게 됩니까? P는 백분의 칠십오가 되고요. 백분의 칠십오 약분하면 사분의 삼 해서 확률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한 번 시행해서 지금 명중시킬 확률이 사분의 삼입니다. 이때 이 상황은 전체 네 번 시행을 하니까 전체 시행 횟수 n은 사가 되고 확률은 사분의 삼으로 고정되는, 그리고 명중시킨다 안 시킨다 이항적인 상태니까 이항분포 B는 사, 사분의 삼을 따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 번 이상 명중시킬 확률은 삼 이상이 되고요. 이항 분포에서 확률은 어떻게 계산합니까? 이산 확률 변수니까 삼일 때의 확률과 네 번 명중시킬 때의 확률 두 개를 각각 구해서 더하면 되겠죠. 그럼 네 번 중에 세 번을 명중시킬 확률은 독립시행의 확률로 이렇게 계산할 수 있죠. 네 번 중에 세 번을 명중시키고 명중시킬 확률 세 번 곱하고 명중시키지 않을 확률 한 번 곱하죠. 자, 같은 방법으로 네 번 중에 네 번 다 명중시킬 확률은 이렇게 표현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실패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도 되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계산하면 이백오십육분의 백팔십구가 되겠습니다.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 공격 성공률이 사십 퍼센트인 어느 배구 선수가 총 다섯 번의 공격을 할 때, 자, 그럼 이까지 읽었을 때 총 전체 시행 횟수는 다섯 번이고 일 회 시행해서 성공할 수 있는 확률 P는 백분의 사십이니까 오분의 이의 확률을 가진다고 알 수 있죠. N과 P가 나왔습니다. 이항적인 상황인 것도 알겠습니까? 성공 아니면 실패 둘 중에 하나니까 이항 분포를 따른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우선 확률 변수 X를 두겠습니다. 확률 변수 X는 다섯 번 중에서 다섯 번 중에서 성공 횟수가 확률 변수 x가 된다면 이 확률 변수 x는 뭘 따릅니까? 이항 분포를 따르고요. 다섯 번의 시행을 할 건데 한 번 시행해서 성공할 확률은 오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두 번 이상 성공하, 성공할 확률을 물었으니까 P, X 이 이상 요 확률을 묻는 게 되죠. 그럼 전체 다섯 번 중에서 두 번 이상 성공한다는 것은 두 번 성공하거나 세 번 성공하거나 네 번 성공하거나 다섯 번 다 성공하거나 각각의 확률을 구한 다음에 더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독립시행의 확률 공식에 의해서 첫 번째, 다섯 번 중에 두 번을 성공한다는 것은 오, 씨, 이 곱하기 성공 두 번, 실패 세 번이게 되겠죠. 성공할 확률은 오분의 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오분의 이, 여기는 일에서 오분의 이를 뺀 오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세 번 성공한다는 것은 다섯 번 중에 세 번을 성공, 두 번은 실패. 따라서 오분의 이의 세제곱, 오분의 삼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네 번을 성공한다는 것은 다섯 번 중에 네 번을 성공하는데 네 번 성공, 한 번 실패. 따라서 오분의 이의 네 제곱, 오분의 삼의 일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어떻게 됩니까? 다섯 번 중에 다섯 번 다 성공하죠. 따라서 성공 다섯 번, 실패 영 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오분의 이, 송, 비, 실패할 확률 오분의 삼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계산하면 자, 요것은 삼, 일, 이, 오분의 일공팔공이 되고요. 이것은 삼, 일, 이, 오분의 칠이공이 되겠습니다. 요것은 삼, 일, 이, 오분의 이사공이 되고 요것은 삼, 일, 이, 오분의 삼십이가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삼, 일, 이, 오분의 다 더해서 이공칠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과서 백 쪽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엔피를 따를 때 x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공식을 알면 되게 쉽게 풀 수 있지만 그래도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삼 콤마 피를 따를 때 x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세 번의 시행 중에서 x가 나올 수 있는 게 영, 일, 이, 삼이 되고요. 그때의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 x가 지금 안 일어날 확률은 세 번 중에서 한 번도 안 일어나야 되니까 일어나지 않는 거 q 곱하기 q 곱하기 q 이래서 q의 세제곱이 되죠. 한 번 일어나는 것은 어떻게 되죠? 세 번 중에 한 번이 일어나니까 일어날 확률 P, 일어나지 않는 확률 이렇게 되겠죠. 계산하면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두 번 일어나는 건 어떻게 됩니까? 세 번 중에 두 번이 일어나는데 일어나는 횟수 제곱하고 안 일어나는 거 한 번 해서 이렇게 계산이 되겠습니다. 세 번 중에서 세 번 다 일어나는 것은 여기 삼 씨 삼 곱하기 P의 세제곱 Q의 영제곱 해서 P 세제곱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평균을 실제로 구해보면요. 어떻게 됩니까? E의 x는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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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하죠. 요렇게. 그러면 실제로 삼 피가 나왔고요. 브이엑스, x의 분산은 어떻게 됩니까? 공식 외워야 되죠. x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되겠습니다. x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뺐더니 삼 피큐가 분산인 걸 알게 되고요. 그러면 x의 표준 편차는 삼 피큐의 루트를 씌운 루트 삼 피큐가 되는 것까지 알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구해놓고 결과론적으로 봤더니 이항 분포 x가 x가 이항 분포 삼, 피를 따른다고 한다면 이것의 평균은 이거 두 개를 곱한 삼 피가 되는 걸 알 수 있었죠. 여기. 그 다음에 분산은 무엇입니까? 이거 두 개 곱한 삼 피에다가 피를 일에서 피를 뺀 q가 여기 곱해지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보이죠? 삼 피큐. 그러면 분산을 아니까 표준 편차는 루트 씌우면 되는 것 또한 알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여러 번 구해봤더니 공식화 되었다는 말이 되겠죠. 앞에서 정리한 대로 확률 변수 x가 이항 분포를 따르면 이 공식을 알고 있으면 평균 분산 표준 편차 따로 어렵게 구하지 않아도 됩니다. 따라서 이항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에 대해서 평균을 구하라고 하면 이 두 개 값을 곱한 게 평균이고요. 분산은 이 두 개 값 곱한 엔피에다가 p가 일어나지 않을 일 마이너스 p 값 q를 곱해주면 분산이 되고요. 표준 편차는 분산의 루트를 씌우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풀 때는 이 공식만 알면 다 해결이 되겠죠. 자, 증명도 한번 해볼 건데요. 증명이 이해가 안 되더라도 문제는 풀 수 있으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항분포의 평균 분산은 다음과 같이 일반화하여 증명할 수 있는데요. 우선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게 주어집니다. 독립시행의 확률로요. 그럼 평균을 구하라고 한다면 x값에다가 x값이 나올 때의 그때의 확률을 곱한 것들을 다 합하면 평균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확률은 독립시행의 확률 요 공식을 쓰면 되니까 이걸 그대로 대입하면 되는데 엔씨엑스를 이렇게 정리를 해서 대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전개를 하려고 봤더니 엔피는 상수이기 때문에 앞으로 빼냈고요. 그러면 시그마 이쪽 부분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하면 이것은 이항 정리에 의해서 P 플러스 Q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정리가 되죠. 그런데 P 플러스 Q는 총합이 일이기 때문에 얘는 일이 됩니다. 따라서 엔피가 평균값이라는 증명이 완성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이렇게 눈으로만 봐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 분산을 계산할 건데요. 앞에서 배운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하면 여기에서 지금 뒤에 거는 엔피인 걸 아니까 이렇게 대입을 했습니다. 계산의 편리함을 위해서 지금 x제곱이 곱해져 있는 걸 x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x 이렇게 분리를 하겠습니다. 이게 계산해보면 x제곱과 같죠. 따라서 증명 과정이니까 요것은 그냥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x제곱 대신에 이렇게 한 다음에 각각 분배를 해서 여기 하나 적고 여기 하나 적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계산하면 이쪽 부분을 계산하면 이렇게 나타나죠. 이렇게 지금 앞에 부분 여기에서 요까지가 여기에서 요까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여기에서 이쪽 부분은 이엑스 평균값과 같기 때문에 엔피가 앞에서 나왔고요. 이 부분은 x가 영일 때 여기가 영 되고 일일 때는 여기가 영 되기 때문에 이부터 계산이 가능하고 상수항 빼내서 계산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복잡합니다. 실제로 해보지 않아도 그냥 눈으로 한번 훑고 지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전개했더니 엔피큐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증명 과정을 직접 이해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 이렇게 되는구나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결론은 요 공식만 외우면 되겠죠. 문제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아율이 칠십 퍼센트로 일정한 복숭아 씨앗 삼백 개를 뿌릴 때 발아되는 씨앗의 개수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럼 발아되는 씨앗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 확률 변수 x는 이항 분포를 따르죠. 발아되냐 안 되느냐, O 아니면 x가 되니까요. 따라서 이항 분포를 따르는데 전체 몇 개입니까? 삼백이니까 얘가 n이라고 보면 삼백 되고요. 발아될 확률은 칠십 퍼센트니까 십분의 칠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을 보통 이렇게 소수로 나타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평균은 어떻게 구하라고 했습니까? 이항분포에서 평균 x의 평균은 엔피라고 했고요. 분산은 공식에 의해서 엔피큐가 되었죠. 그러면 엔피는 n은 삼백이고 p는 십분의 칠이니까 계산하면 이백십이 평균값인 걸 알 수 있고요. 분산은 엔피큐니까 엔피큐, 엔, 피, 큐는 뭡니까? 피가 십분의 칠이니까 큐는 일에서 십분의 칠을 뺀 십분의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계산하면 육십삼이 분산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과서 백 쪽의 큰 수의 법칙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볍게 읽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한번 던질 때 일의 눈이 나올 수학적인 확률은 육분의 일입니다. 실제로 한 개의 주사위를 n번 던지는 시행을 해본다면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는 시행할 때마다 다르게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시행 횟수 중에서 일이 나온 상대 도수를 n분의 x라고 했을 때 이거랑 실제 수학적 확률 육분의 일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주사위를 n번 던져서 전체 시행 횟수 n이고 그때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면 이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 n, 육분의 일을 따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n의 값, 다시 말해서 시행 횟수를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으로 늘린다면 표는 그림과 같이 이렇게 바뀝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십일 대, 이십일 대, 삼십일 대, 사십일 대, 오십일 대 점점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가고 있죠. 위 표에서 본 것처럼 시행 횟수를 열 번, 삼십 번, 오십 번 늘릴 때 실제로 시행해서 일의 눈이 나온 확률과 수학적인 확률 육분의 일의 차이가 영 점 일보다 작게 될 확률을 구해보면 열 번만 시행했을 때는 영 점 육일사만큼 차이가 작게 났고요. 삼십 번 시행 횟수를 늘리니까 영 점 일 미만의 차이가 나는 확률이 영 점 칠팔사 더 커졌습니다. 차이가 안 난다는 얘기죠. 오십 회 차이를, 오십 회 시행을 했을 때는 차이가 안 날 확률이 영 점 구사육이 되었습니다. 이걸로 알 수 있는 것은 시행 횟수를 n을 한없이 커지게 하면 상대 도수랑 수학적인 확률의 차이가 영 점 일 미만일 확률이 일에 각, 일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시행 횟수를 한없이 늘리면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수학적 확률에 가까이 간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이것처럼 실제로 시행해서 얻어낸 상대도수랑 수학적으로 계산해서 얻은 확률 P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큰 수의 법칙이 성립합니다. 큰 수의 법칙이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수의 법칙이란 어떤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수학적 확률이 P이고 N회 독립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횟수를 X번이라고 한다면 임의의 작은 양수 H에 대해서 확률은 어떤 확률이죠? 실제 시행에서 일어나는 확률과 수학적인 확률의 차이가 어떤 양수보다 작아질 확률. 이때 임의의 작은 양수 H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일을 생각하면 일보다 작은 영 점 오가 있고 영 점 오를 생각하면 영 점 오보다 작은 영 점 일이 있습니다. 임의의 작은 양수라는 것은 먼지만큼 작은 것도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아주 영에 가까운 작은 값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시행해서 얻은 확률과 수학적인 확률의 차이가 거의 없어질 확률은 시행 횟수를 한없이 커지게 하면 일에 가까워진다. 이것을 쉽게 설명하면 시행 횟수를 충분히 크게 하면 상대 도수는 통계적 확률에 가까워지므로 큰 수의 법칙에 의해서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이 일치한다는 걸 알 수 있다. 따라서 자연현상이나 사회현상에서 수학적 확률과 통계적 확률을 구하기 곤란한 경우에는 n이 충분히 클 때 상대 도수를 수학적 확률로 간주한다. 자, 지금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 학생들을 위해서 쉽게 설명을 하면 수학적인 상황에서 확률을 하는 건 교과서에서 많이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시행을 했을 때 일어나는 확률과 수학적으로 계산했을 때의 확률은 다르게 나타나죠. 그리고 실제로 백 번 던지고 천 번 던져서 얻어지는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으로 계산한 수학적 확률은 시행 횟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일치한다는 걸 앞에서 배웠습니다. 그런데 실제 시행 횟수를 늘린다는 게 얼마나 늘리는지에 대해서는 뒤에서 배울 거고요. 시행 횟수를 충분히 크게 늘린다 하면 상대도수는 통계적 확률에 가까워지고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은 일치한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결론은 시행 횟수를 충분히 늘려서 상대도수를 구했다면 그것은 수학적 확률로 간주한다라고 결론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물론 오차는 생기겠지만 우리가 실제로 시행했을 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시행 횟수를 충분히 늘렸다고 하면 그것을 그냥 수학적 확률로 간주하기로 하고 다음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이 쪽에 문제 사 번 보겠습니다. 백일 쪽의 이항분포 이것을 따르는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표를 이용해서 n의 값이 십, 삼십, 오십일 때 확률 이것을 각각 구하시고 n의 값이 커짐에 따라 확률이 일에 가까워짐을 확인하시오 했는데요. 이것은 실제로 우리가 하기엔 힘들기 때문에 그냥 풀이 과정을 보고 눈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항분포 n, 육분의 일을 따르는 확률 분포표는 주어진 것과 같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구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시행 횟수가 n이 십일 때 구하는 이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 n이 십일 때 구하는 확률은 실제로 계산하면 영 점 영이, 영이구일이 나오고요. 영 점 이구일이 나오고요. 삼십 번에 시행을 했을 때는 확률을 실제로 구해보면 영 점 오삼칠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십 번 시행했을 때는 영 점 육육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자, 시행 횟수를 점점 크게 하면 확률은 영 점 이, 영 점 오, 영 점 육 점점 커지죠. 그럼 백 번, 이백 번 할 때마다 시행 횟수가 커짐에 따라서 확률은 일에 가까워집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시행 횟수를 늘리면 실제로 시행했던 상대도수가 수학적 확률이랑 거의 차이가 없어진다는 말이 되겠죠. 이것이 바로 큰 수의 법칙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 수학 탐구입니다. 한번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한 번의 시행 결과가 성공 또는 실패 두 가지 중에 하나인 실험을 보통 베르누이 시행이라고 합니다. 새로 태어난 아기의 성별이나 특정한 병에 걸린 환자가 오 년 뒤에 생존 여부 등도 같이 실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이 베르누이 시행이 되는데요. 베르누이 시행의 확률 변수가 가지는 값은 영 또는 일이고요. 보통 일, 영은 실패로 간주하고 일은 성공을 나타냅니다.
이때 성공의 확률을 P라고 한다면 베르누이 시행의 평균과 분산은 각각 P와 피큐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확률 변수 X가 이항 분포를 따르면 X는 서로 독립이고 성공 확률이 P로 일정한 n번의 베르누이 시행의 확률 변수의 합으로 표시할 수 있다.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넘어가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큰 수의 법칙과 요 이야기들은 한번 상식선에서 한번 해결하고 넘어가면 되고요. 문제 상황으로 접할 수는 없을 겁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